오늘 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처음으로 방문하신 분들은 새가족 담당자와 안내에게 문의하시면 교인으로 등록이 가능하며 새가족 교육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 삼 부 예배에는 학습, 세례, 유아 세례, 입교식이 있습니다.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새벽 이슬 찬양단 찬양 예배로 드립니다. 다음 주 오후 예배는 유아 유치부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다음 주일은 추수감사 주일로 지킵니다. 일 부, 이 부, 삼 부 예배 때에 성찬 예식이 진행됩니다. 주보에 끼워드린 헌금 봉투에 정성껏 예물을 드리시기 바랍니다. 모임 안내입니다. 이번 주 금요 성령 집회는 유아 유치부 주관으로 드려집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십일월 십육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에 복지관 사 층에서 새가족 환영회가 있습니다. 새가족들은 모두 참석하셔서 은혜가 넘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십일월 십칠일 주일 오후 예배 후에는 장로회실에서 실업인 선교회 정기총회가 있습니다. 실업인 선교회 회원분들은 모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무행정입니다. 각 부서와 성가대 및 보조기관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교회 보조금의 원활한 결산을 위해 십일월 십칠일 주일까지 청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천이십사 년 결산 및 이천이십오 년 예산과 회계장부를 사무실로 십일월 이십사일 주일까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을철 목장 대신방이 은혜 가운데 잘 마쳐졌습니다. 섬겨주신 분들과 목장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십일월 십칠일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 추수감사절 오행시 대회가 있습니다. 마감은 오늘까지입니다. 아직 응모를 하지 못하신 분들은 오늘 안에 응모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식당 봉사는 이 여전도회입니다. 다음 주 식당 봉사는 이 권사회입니다.
십일월 십사일 목요일에는 대입 수학 능력 시험이 있습니다. 수험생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Reading Jesus 성경 통독 안내입니다. 이번 주 성경 통독은 열왕기상 일 장부터 열왕기상 이십이 장까지입니다. 이상으로 십일월 십일 교회 소식을 마치겠습니다.